네, 우리 고등학생들의 진로 선택에 도움을 주기 위해 강원도와 강원진로교육원 G1방송은 매년 진로교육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폭넓은 체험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송혜림 기자입니다.
학생들이 각자 작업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이용하는 장비들은 학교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었던 것들입니다. 장비를 활용해 3D 공간을 구현해보면서 미래의 나를 꿈꿔보기도 합니다.
3D를 이용해가지고 영화나 그런 분야에서 CG 쪽으로 일하고 싶어가지고.
강사진도 학생들의 이해도를 끌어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농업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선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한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고요.
강원도와 강원진로교육원, G1방송이 공동 주최하는 현장 직업체험 진로교육 국내 캠프입니다. 올해는 지난해 여름에 진행했던 1차 캠프에 이어 2차로 진행돼 메이커 스마트팜과 디자인 분야의 학생 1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스마트팜 같은 거를 만들어서 이제 장기적으로는 나중에 창업을 해서 농사를 지어서 스마트팜으로 이렇게 재배해서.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해 진로를 탐색할 수 있고 무엇보다 또래 아이들과 함께 협력할 수 있어 좋은 기회입니다.
캠핑용품 박스를 만들고 있어요. 저희끼리 제작도 하고 디자인도 하고 있습니다.
2차 글로벌 직업체험 캠프는 오는 12일까지 진행되며 다양한 체험과 구체적인 진로 상담을 위한 3, 4차 캠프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